안녕하세요, 나인캠핑카입니다. 제가 차량 한 대 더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르노 마스터 밴으로 제작된 4인승 캠핑카고요. 저희 나인 캠핑카에서 21년 7월에 출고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저희가 당시에 샘플 차량으로 사용하다가 고객께 인도된 차량인데 확장된 모델이고요. 측면이 확장된 모델인데 저희가 최초 1호차로 확장된 모델 1호차로 제작을 해서 출고됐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보시면 이렇게 데칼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요 데칼도 보시면 최초에 저희가 이 모양으로 데칼로 작업이 돼서 나갔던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제가 외형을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외형은 그냥 일반 르노 마스터 밴 차량이다 보니까 크게 차이는 없지만 이건 저희 차량입니다. 저희 나인 캠핑카에서 제작된 사다리가 적용이 되어 있고, 후방에 보시면 저희가 기본은 원래 도어를 하나만 저희가 적용해서 나가는데 옵션으로 한 개를 더 추가로 하신 차량이고요. 자, 이쪽으로 와보시면 측면이 저희가 확장된 모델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데칼까지 다 작업을 해서 외형적으로 뭐 보기 좋게 출고가 됐던 차량이고요. 화장실 서비스 도어가 적용이 돼서 변기를 외부에서 카트리지 방식으로 꺼내서 사용하실 수 있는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여기 보시면 카메라가 좌우측이 하나가 더 있고 두 개가 더 있고, 앞에 여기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카메라가 하나 더, 그리고 후방에 하나 더 있어서 요거는 4채널 뭐 블랙박스는 아니고 around view가 적용된 모델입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는 전방 후방 룸미러형 카메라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 차량은 스텝은 전동이 아니고 저희가 이렇게 수동 스텝을 적용을 해놨습니다. 요거 저희가 기본 사양이 아니고 옵션으로 추가로 작업이 된 차량이고요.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제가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자, 이 차량은 지금 21년도 7월경에 출고가 됐으면 22년, 23년, 24년, 3년하고 약 한 5개월 정도 이렇게 지난 차량인데요. 저희가 뭐 저희 차량들 다들 아시겠지만 가구나 이런 것들이 도장 가구다 보니까 뭐 크게 이렇게 뭐 오래 지났다, 몇 년 지났다 이런 느낌보다는 이제 출고된 지 뭐 한 몇 개월 안 됐다, 한 1년 정도 뭐 이내 뭐 그 도장 가구 상태만 봐서는 뭐 언제 됐는지 잘 확인할 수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일단 구조부터 설명드리면 저희 르노 마스터 요 4인승 모델은 저희가 만든 모델 중에서 맨 마지막에 개발돼서 출고됐던 차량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1인, 2인, 3인, 4인에서 4인승 구조, 라운지 공간이 적용되어 있는 4인승 모델이고요. 측면이 확장돼서 약 한 13cm 정도가 확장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2열에 앉았을 때 뭐 팔걸이 공간이 좀 늘어나 있는 상태고, 화장실 공간이 또 이렇게 많이 늘어나 있는 상태고, 침상이 사람이 누웠을 때 거의 2m 이상 나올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중간에 화장실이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 후방에 침상이 적용되어 있는 이런 일반적인 4인승 구조고요. 수납 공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이 좀 적다 보니까 대부분 다 요 작은 차에다가 뭘 얼마큼 넣어 갖고 다니지 이렇게 하시겠지만, 저희 나인 캠핑카는 그래도 최대한의 수납 공간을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상부에 이렇게 2열 쪽, 2열 상부에 수납 공간이 하나가 추가되어 있고, 입구에 보시면 이렇게 그 신발장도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뭐 뭐래도 좀 조그맣게라도 넣을 수 있는 작은 수납 공간도 적용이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자, 여기 밑에를 보시면 적지 않게 공간에 뭐 잡동사니도 넣어 놓을 수 있는 이런 공간들 저희가 죽이지 않고 다 살려놨고, 자, 여기도 보시면 물론 여기다가 뭘 넣겠어 하지만 잡동사니 넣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해외여행 같은 거 하실 때 여기다가 저희가 금고도 넣어서 출고해 드리는 적도 있었고요. 자, 그리고 후방에 보시면 또 이렇게 상부 수납이 좌우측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큰 후방은 트렁크 공간이 크게 적용이 되어 있어서 요거는 제가 뒤쪽에서 별도로 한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전자기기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TV는 저희가 1열 쪽, 운전석 조수석 상부 쪽에 이렇게 그 천정형으로 저희가 적용을 해드렸고, LG 루멘 TV 27인치 적용되었고요. 오디오, 전자레인지, 냉장고, 80리터 도메틱 냉장고입니다. 그리고 도메틱 RTX 2000 DC형 에어컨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같은 경우는 DC형이다 보니까 장점들이 많고, 저희가 배터리를 인버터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인버터 효율도 좋아지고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사용량도 좀 적고, 자, 그리고 제가 설비하고 전기 설명드리자면 이 차량은 물은 저희가 청수는 150리터 적용이 되어 있고 오수는 80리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 퇴수 밸브가 자동으로 그 퇴수할 수 있게끔 청수 퇴수 밸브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온도 센서인데 얘는 침상 온도 조절해 주는 센서가 적용이 되어 있고, 배터리는 인산철 저희가 540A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D5 저희가 이렇게 보시면 에버스테커 D5 적용되어 있고요. 온수 난방, 바닥 난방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화장실. 그리고 화장실은 자, 보시면 저희가 확장이 되어서 제가 들어가 보면 뭐 제가 이렇게 안에서 어떤 분들 여기서 샤워를 좁다고 하시는데 뭐 그렇다고 이게 뭐 제가 크다고는 말씀을 안 드릴게요. 그렇지만 이 밴 모델 가지고 이런 훌륭한 공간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제가 변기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뭐 볼일도 안에서 보실 수가 있고, 외부에서 카트리지 방식으로 빼실 수도 있고, 물론 이제 얘는 SOG는 적용이 안 돼 있어서 새로 구매하시는 분이 뭐 SOG 추가 작업하시면 좋고요. 저희가 측면이 한 10몇 센치가 이렇게 확장되다 보니까 여기가 이렇게 넓은 공간이 나와요. 그래서 세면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추가적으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샤워기까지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조명은 보시면 조명, 환기팬까지 적용이 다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저희가 도메틱 싱크볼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에 저희가 좀 더 확장해서 넓게 쓰기 위해서 테이블, 확장 테이블 저희가 적용되어 있고, 인덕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름철에 손님들 여름철에 벌레, 모기 이런 것들 때문에 캠핑하기 힘드시잖아요. 저희 차량들 장점, 저희 나인 캠핑카에서 직접 개발한 모기장. 요 모기장은 지금 현재는 아마 다른 업체에서도 저희가 동일한 제품을 구매해서 사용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요거 저희가 개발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모래 같은 거 들어가지 말라고 이렇게 깨끗하죠. 침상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발판이 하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밟고 올라가시고, 자, 여기 누웠을 때 아, 이게 제가 꼭 한번 누워야 되는데, 제가 요 왜 발가락을 이렇게 하냐면, 제가 이제 키가 어떤 분들은 이제 한 80 정도 넘어가시면 사실 누웠을 때 요 발이 자꾸 걸려요. 근데 얘는 제가 이렇게 누웠을 때 머리 위에도 조금 여유가 있지만 누웠을 때 발가락이 뭐 걸리는 현상이 없어요. 이게 측면 확장이 됐기 때문에 키가 크신 분들은 이런 확장된 모델을 구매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세요. 그리고 이 차량은 이렇게 폭으로 봤을 때는 1m 40 정도에 2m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뒷문 한번 개방해 볼게요. 자, 잠깐만. 자, 르노 마스터는 문이 이렇게 180도 이상, 얘는 한 270도까지 이렇게 개방이 되죠. 이게 르노 마스터의 장점인데, 여기서 이렇게 봐주세요. 문이 이렇게 완전히 끝까지 다 열려요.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조금 이탈이 됐는데, 이런 것들 저희가 다시 추가적으로 작업을 해서 이상 없이 해서 출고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나인 캠핑카만의 장점, 뒷문이 개방을 하면 아주 널찍한 공간이 나오고, 여기 보시면 저희가 모기장 적용을 해놨는데, 모기장 이쪽 테두리 쪽은 저희가 내자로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어서 좀 더 단열 효과가 조금 더 있도록 작업이 되어 있고, 모기장 내리면 지퍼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뒷문을 개방을 하면 저희가 이런 것들은 좀 지저분한 것들은 이제 손님이 이제 추가적으로 작업을 해서 사용하신 건데, 이런 것들은 제가 제거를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고, 자, 후방에 보시면 자, 조명 있고요. 안에 수납을 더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에어매트 저희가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도어에도 이렇게 저희 르노마스터, 저희 나인 캠핑카에서는 이렇게 조그맣게 도어에도 가방을 매립시켜서 사용하시게끔 도와드리고 있고요. 자, 나인 캠핑카만의 장점, 후방 트렁크가 가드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앉아서 뭐 다른 활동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을 구매하시는 고객께서는 여기 보시면 룸 텐트가 여기 하나 이렇게 실려져 있는데, 요거 그 전 차주분께서 다음 분 쓰시라고 여기다 직접 넣어 주셨어요. 요거는 저희가 무상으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운전석에 좀 앉아서 뭐 키로수나 이런 것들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일단 시동을 좀 걸고요.
뭐 시동 아주 뭐 부드럽게 잘 걸리고요. 자, 몇 킬로 탔나 한번 볼까요? 48,427km 사용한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뭐 일반적인 뭐 그냥 모델이고요. 내비게이션하고 이런 것들이 처음에 출고될 때부터 매립이 돼서 출고됐던 차량이고요. 저희가 운전석, 조수석 다 열선을 다 적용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후방 이 수동 모델이지만 여기 보시면 여기 버튼이 하나 더 있어요. 이건 뭐냐면 세미오토가 적용된 모델입니다. 그래서 세미오토 별도로 추가 장착하실 필요 없이 바로 사용이 가능하세요. 자, 이 차량의 가격은 저희가 뭐 제가 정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저희 고객분께서 좀 받아달라고 하는 가격은 5,700만 원입니다. 방문해서 보시고 사실 이 구조로 요 정도 디테일에 요 정도 옵션으로 나온 차가 그렇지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출고할 때 세미오토까지 뭐 거의 풀옵션으로 장착해서 출고됐던 차량이라 뭐 추가적으로 뭐 더 하실 것도 없어요. 그리고 저희 나인 캠핑카에서 저희가 뭐 나인 캠핑카 저희 제작사기 때문에 저희가 만든 차량이기 때문에 물론 AS 100% 다 될 거고요. 저희가 출고할 때 점검 다 해서 추가적으로 비용이 들어가지 않게끔 나중에 뭐 출고가 돼서 뭐가 돼 안 돼 이런 말씀 없도록 정비 잘해서 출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